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영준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요, 경기도 일산에서 목회 활동을 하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입니다. 이분들께서는 같은 교회 성도님이죠. 그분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아시고 그분을 위해서 자그마한 선물을 하기 위해서 차량을 구매해서 드리려고 그런 좋은 마음으로 차량을 수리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허위 사이트를 보게 된 거죠. 뭐 법원 경매, 공매 그런 허위 사이트를 보시고 인천으로 방문하십니다. 정말 자식벌도 안 되는 그런 허위들을 만나가지고 고성이 오가고 정말 험악한 분위기에서 이분들은 목사님과 전도사님은 무려 1천만 원 넘게 사기 피해를 당하십니다. 산타페 16년식을 사오신 거죠. 다행히 전도사님이 저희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고요. 오늘 당일날 전액 환불 받으셨습니다. 정말 허위매물 정말 무섭습니다. 목사님도 많이 힘들어하셨고 뭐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였고 목사님 같은 경우는 뭐 어저께 하루도 한숨도 잠을 못 주무셨다고 저한테 고통을 호소하셨고요. 다행히 전액 환불 받으셨으니까 정말 다행이고요. 허위매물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조심하시고 허위매물이 의심되시면 저희 임카닷컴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판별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영상 정말 좋으시면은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임 대표와 우리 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영준 대표입니다. 오늘이 그 10월 11일인가요? 네, 오늘 10월 11일 금요일인데 지금 허위 피해자분이 오셨어요. 두 분이 오셨는데 일단 이 차를 사시려고 하신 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맨 처음에 그거 뭐 어떻게 뭘
어제 스타렉스를 보러 맨 처음에 보고 있었죠.
팔 이렇게 하면은 그 저 뭐야 저 댓글에 또 이상하게 달려요.
네. 갈려.
<laughs> 나는 괜찮은데.
네.
예. 자, 스타렉스.
네, 스타렉스를 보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앞에 분은 얼굴 안 보이니까 전도사님이시고요. 이분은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신데 아마 교회에서 쓰려고. 네.
쓰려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교회 이제 그 성도 중에서 직장을 간두고 택시 운전을 했는데 택시 요즘에 안 된다고 이제 놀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서 교회를 열심히 하는 분인데 그래서 그분을 그 교회 조금 해서 한 1,000만 원짜리 5년 정도 중고로 지입차 사주려고 그래서 그분한테 그냥 해가지고 아니 그분을
네. 아, 네네네. 봉사하시는 분. 아, 지입차. 그럼 교회에 쓰게끔?
그분이 지입차라고
주고 그냥 주일만 쓰게끔 그냥 주려고 그런 좋은 마음으로 했다가
도와줘.
아, 그러니까 좀 그 신도 중에 열심히 그 교회 봉사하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예. 예, 이제 그 택시 운전하다가 이제 생계 유지가 안 되고 좀 요즘 9월 말로 관둬서
생계를 유지하기
아, 스타렉스를 사드리려고, 아,
지입차락도 하라고 이제 그래 제가 그걸 예, 사주려고 네, 그래서 거기서 교회는 주일만 써도 되니까
그러니까 아, 교회에서는 주일만 쓰고, 아,
네, 쓰라고 해서 뭐 150, 200 한 달에 벌고 이제 해라고 그걸 사주려고 갔다가 예, 알아보는 중에 엉뚱한 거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 전도사님께서 젊으시니까 이제 차를 알아봤는데 몇 년씩 스타렉스를 봤어요?
그죠. 쳤는데 가격이 너무 싼 거예요. 2019년도식 590만 원, 뭐 510만 원.
19년도가 얼마에 나와 있어요? 590만 원. 와, 그럼 두 대를 사줘도 되는. <laughs> 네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드려봤죠.
전화를 했더니 그 여자가 받았어요? 남자가 받았어요?
예, 여자 받았죠.
여자가 받으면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제 올렸는데 이런 식으로 통화가 될 거예요, 아마. 보세요.
혹시 차량 구매하셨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차량 구매 안 하세요?
아, 그런 거는 안 하고,
이건 나한테 전화 온 거니까.
예, 차량 구매 안 하고 그냥 무슨 차를 원하냐.
예.
그래서 내가 우리가 뭐 스타렉스를 보려고 그런다.
예. 네네.
근데 뭐 근데 이게 금액이 너무 저렴, 너무 싸서 의심이 되는데 이게 정말 이 가격이냐.
네네네. 네네.
그랬더니 그 가격이라는 거예요.
의심해왔겠네.
그래서 근데 뭐 나중에 또 다른 금액이 발생하는 거 아니냐. 아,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걸로 끝난다고. 그래서 설마 그래서 속일까 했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같이 방문을 했어요? 어디 쪽으로 갔어요?
저기 인천, 예, 인천.
인천? 인천을 가셔가지고 딜러를 만났어요?
그쵸. 그 두 명이요, 두 명.
몇 명을 만났나요? 두 명? 두 명 젊은 아이들 만났죠?
예, 젊은 아이들.
네, 젊은 애들 만나가지고 차를 스타렉스 보셨어요?
아, 스타일사 그때 이제 가면서 목사님 차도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래서 그 여자한테 물어본 게 우리가 중고차를 그쪽에서 매입을 해주고 그 트레이드가 되느냐, 예, 교환하냐, 그러니까 그게 다 된다는 거예요.
네네. 네, 교환이 되느냐? 네. 네네.
자기네들 금액을 잘 알아봐서 좋은 쪽으로 선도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이제 목사님 차도 이제 노후가 좀 됐으니까 그러면 이참에 한번 알아보러 가자는데 그때 본 게 우리가 예, 팰리세이드를 본 거예요.
네. 팰리세이드. 한 900만 원 팰리세이드.
900, 960, 900, 900만 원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인터넷 본 게 아니라 이제 그쪽에서 얘기를 해준 게, 예.
얘기를 해준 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갔죠. 가가지고 이제 차도 보여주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쪽 가서 차를 놔두래요. 목사님 차 놔두고 이제 자기가 찍고 이제 뭐, 그, 알아봐야 된다. 이제 중매 가격이 얼마인지, 자기네들 매입가가 얼마인지, 그러면서 차를 넣고 차를 이동을 하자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등치가 크니까 자기 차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승용차 따라와 달라라고 해서 쫓아갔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전혀 다른 그 장소가 아니라 또 다른 장소로 가게 되면서 이제 그 차를 보여줬죠. 팰리스를.
팰리세이드를.
예.
예, 보니까 그게 900이래요?
예, 그래서 그게 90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이건
신차 수준의 차인데.
완전 신차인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솔직히 이제 up됐죠.
업이 됐어요, 솔직히.
맞아요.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욕심이 좀 생겼죠. 예. 아.
왜냐하면 이제 차는 좋고 가격은 이 가격이고 그리고 전화상도 그 가격 외에는 더 안 받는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직원한테 우리는 스타렉스를 봤는데 그럼 스타렉스도 보여달라는데 스타렉스를 제가 문의한 차가 아닌 거예요.
음. 음.
노란색 차를 원했는데 검정 차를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우리 이거 문의한 게 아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도 한번 물어봤어요.
음.
간 김에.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냐?
음.
그러니까 내일도 신형이에요. 나온 지 7월 달이래.
음.
근데 내일은 또 보니까 그것도 좀 내일은 좀 민감, 어차피 제 급한 게 아니니까 내일은 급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목사님 차 먼저 일단 하고 그리고 스타렉스는 그 우리 하시기로 했던 그 분한테 얘기를 해서 같이 와서 만약에 맞으면은 가자, 구매를 하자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쪽에서 이제 어디 사무실 앉을 데가 없냐, 뭐 앉아서 뭐 차도 안 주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예.
네. 저희는 차 드렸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사무실 같은 데를 가서 이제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할부다 사무실이죠, 우리가.
뭐 대충 뭐 이런 사무실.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전화 받지 마세요.
네.
예. 자, 그래서 이제 계약한 게 팰리세이드 계약한 거예요?
그쵸, 예, 처음에는.
아, 팰리세이드 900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다른 소리를 했겠죠, 이제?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했는데 이제 뭐 수수료가 나오고 뭐 등록비 나오고 뭐 자기네들 그 수수료, 그다음에 이제 그 세금 취득세.
음. 음. 네.
근데 취득세를 4천 얼마에 되는 취득세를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게 300 얼마에 그 취득세를 포함해서 총 금액이 1,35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900만 원인데 왜 4천 얼마? 예. 아, 예. 네.
예, 예.
1,350만 원.
그 5,350만 원이 나오고 얘네들이 어떻게 얘기하면 뭐 상한가, 하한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900이라는 돈을 받기 때문에 설명을 해준데 경매가 이제 얘네들이 정확하게 경매가 1차, 2차, 3차에서 누락 낙찰이 안 되면은 그걸 자기네들한테 의뢰를 와서 우리가 이제 그 5,400만 원 금액 얘기 안 하고 예,
다 거짓말이고요. 자, 그래서 영상이 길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제가 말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팰리세이드를 계약하려고 했으나 제가 이제 말할게요.
음, 음.
한 5,400만 원 정도 남았다.
5,400만 원에서 1,300만 원 가니까 나머지가 그러면 4천만 원이 남은 거예요.
나머지 그러니까 예, 5,400만 원 빼기 1,300만 원이니까 4,100만 원이네요.
예.
4,100만 원을 더 내야지만 이 차를 인수해 갈 수 있다.
아니 4,100만 원 내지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다 전액 할부로 하실 거죠?
예.
이렇게만 자꾸 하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전도사님은 이제 깜짝 놀란 거죠.
음.
예상치 못한 금액이 4천만 원 툭 튀어나오니까.
그렇죠.
예.
계약은 다 사인은 한 상태고, 예.
예. 사인은 다 한 상태고.
구두상으로 확인도 하고.
예. 그래서 나중에 이 친구들이 그러면 다른 차를 대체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했겠죠.
처음에는 이제 윽박을 지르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제가 먼저 윽박을 질렀죠.
음.
왜 없던 얘기를 하냐?
음.
어? 이거 취소시켜달라. 이건 뭔가 잘못됐다.
음.
어?
걔네도 윽박을 질러요?
어? 그러니까 갑자기 팍 내 마음대로 하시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냥 차 보낼 거니까 알아서 하시라고 주소 있으니까 하면서 그리고 나서는 뭐 일어나서 갈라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한 명이 저를 불러. 아니 한 명이 맨 처음에 저를 불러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좋게 좋게 해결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래서 그럼 좋게 좋게 해서 일단 취소시켜 달라.
연기를 잘하죠, 걔네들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하는 방향을 할 수 있게 하겠다. 그러고 한 놈이 이제 그렇게 하면서 좀 유하게 나오고 이제 한 놈은 강경하게 나오는 거예요. 강경해서 막 일어나서 갈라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러지 말고 얘기 우리가 뭐 해결을 해주고 가야지 그냥 가면 안 되냐 않냐. 그래서 제가 밖에 나가서 얘기를 했어요. 해결을 해줘라. 뭔가 방법이 있지 않겠냐. 방법 한번 제시해봐라.
그 방법이 이제 다른 차를 사는 거였어요?
예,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 차를 그냥 매입해 가든가 두 번 다른 차로 하는데 그것도 금액을 정해주고 모델명도 정해주고 예, 거기서
예. 예. 아니면 다른 차를 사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이 사신 차가 산타페 더 프라임 모델이고요. 등급은 모르겠어요. 지금 등록증이 없어서.
익스페 두 번째 예.
Exclusive. 주행거리는 95,000km고요. 사고는 뒷도어하고 뒤 휀다 사고차네요. 이게 그러니까 운전석 뒷도어가 교환됐고 뒤 쿼터 패널이 교환됐어요. 쿼터 패널은 섀시 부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론 명칭은 휀다라고 부르지만 뒤 휀다지만 이거는 섀시 부분이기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유사고.
근데 무사고라고 그러더라고요. 무사고.
여기 보시면은
음.
사고 이력 있음 써 있잖아요. 단순 수리 있음. 단순은 도어를 단순한 거고요. 사고 이력은 이 뒤 쿼터 패널을 교환했기 때문에 유사고 차량이 맞고요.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많아요. 95,000km고 이 차를 무려 3천만 원을 넘게 주고 구매하셨는데 지금 다행히 제가 아침에 그 8시에 전화 오셔가지고 제가 이전을 막아라, 이전을 저기 구청에 전화해서 하지 말라고 시청했죠?
네.
그리고 딜러한테 문자 보냈죠?
네.
예, 문자 보내니까 뭐 계속 바리바리 전화 오죠?
네.
예, 근데 전화 안 받으셨죠? 예, 잘하셨고요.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2,550만 원은 할부 진행을 하신 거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돈은 우리 목사님 차를 SM5를 주고 왔기 때문에 된 거고, 또 40만 원 또 미수금이 있어요. 근데 다행히 40만 원 아직 안 붙여주셨고, 그러니까 현금 준 건 없어요. 현금 준 건 없는데 2,550만 원 할부를 하셨고, 그 다음에 SM5를 뺏기고 왔으니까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걔네들 윽박을 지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아름다운 아이들하고 제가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목사님이 전화 오나요? 아니면 전도사님만 전화 오나요? 아, 목사님만 전화해보세요. 우리 아름다운 딜러, 예.
그렇게 와서 전화 안 받으니까 나 전화 문자
아, 쭉 왔어요. 제가 한번 무작정 전화, 아, 허위 매물 강매 이전 거부합니다.
안 받아.
지금부터 알 수 없는 전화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거 안 했어도 되는데 또 썼어요. 무작정 전화를 안 받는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서로 대화가 돼야 일처리 됩니다. 라고 했네요. 해볼까요?
네, 네,
여보세요? 아, 저 임카닷컴의 임재선 대표예요.
아, 네.
네. 아니 근데 우리 목사님하고 전도사님한테 윽박 질렀어요?
윽박이요?
우리 전도사님이 윽박 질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어떻게 보면 뭐, 윽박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셨다고 하면 저희가 뭐 아예 안 했다고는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뭐 대화하는 과정에서 그거는 뭐 목사님께서도 언성 높이시고 한 부분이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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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서로 그냥 언성을 높인 거네요.
네네, 뭐 조율을
이거 저기 뭐야, 어차피 팰리세이드가 900만 원짜리가 없었잖아요. 그죠?
뭐 어떤 뭐 말씀하시는 거죠?
팰리세이드가 900만 원짜리가 없잖아요.
그때 어디시라고 했죠? 임카닷컴이요?
네, 맞아요. 임카닷컴. 예.
아,
예. 저 잘 모르시죠?
네, 어떤 관계신 거죠?
예?
관계신 건가요?
다시 뭐라고요?
어떤 그 관계신 거죠? 그 목사님이랑?
아, 제가 신도예요. 예.
아, 아, 그래요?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입니다.
아,
네. 저기 이거 캐피탈 취소하고 반품할게요.
네. 그 우선은 그러면 저희도 일단 뭐 얘기가 돼야 되니까
네. 저 지금 전화 받는 분 출동이에요, 사수예요?
저는 출동이에요.
출동이에요? 그러면 사수분 저기 핸드폰 번호 문자 찍어주면 내가 통화 한번 할게요.
우선은 아까 제가 뭐 마음대로 이렇게 알려줄 수가 없어서요.
아, 그러면 저기 사수분하고 한번 저기 뭐야 통화해보고 일로 전화 줘요 그러면.
아, 예, 일단 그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된다 하셨죠?
네? 나 임재성 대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전화 줘요.
네.
그쵸, 전 참고로 근데 전 불자입니다. 죄송한데. 네. <laughs> 목사님, 이거는 저기 어제 휴대폰 뺏겼죠?
네. 아니, 10분 안 예,
한 번도 안 뺏겼어요? 걔네 준 적 한 번도 없어요?
네, 주제 그 자리에서.
승인을 땄을 건데 그 저 캐피탈?
아, 그 자리에서 그 저기 같이 옆에 있는 데서 그랬죠.
아, 그러니까 휴대폰을 제가 줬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캐피탈 콜은 떨어졌을 거예요.
뭐 또 거기서 기다리더라고요. 안 가고 거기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더라고요.
네. 자, 캐피탈 취소는 14일 이내에 가능하고요. 14일 이내로 취소가 되면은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습니다. 근데 14일 넘어선 15일부터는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고요. 14일 이내에 취소하신 분들은 날수이자 하루, 뭐 이틀, 3일 이렇게 날수이자를 몇천 원, 몇만 원 뭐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영상 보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 목사님, 전도사님들 뭐 잘 모르시겠죠. 목회 활동하시고 뭐 봉사하시는 분들이 뭐 차량 시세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까 제가 뭐 욕심이라고 했지만 아까도 뭐 이성적으로 판단이 안 된다고 한 건데 그 사실이에요. 왜냐면 저도 만약에 뭐 어떠한 물건이 정말 싸게 나왔다, 시세보다 내가 봤을 때 정말 내가 싼데? 라고 생각하면 저도 이성적 판단이 안 되거든요. 근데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이해하고요. 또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그 신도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시려고 하신 건데 또 이게 이렇게 나쁜 놈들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피해를 좀 당하시는 거고요. 일단은 이거를 지금 제일 베스트는요, 캐피탈 취소를 하고 차량 반품을 하고요. 이 차는 3천만 원의 값어치도 못하는 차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이놈들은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해먹었어요, 이 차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가 대략 봐도 뭐 2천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차 같아요. 근데 이놈들이 연식은 좋으나 주행거리가 많고 그리고 사고차기 때문에 근데 이놈들한테 차량을 반품하고 SM5를 다시 뺏어오고요. 그 다음에 취소하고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빠르게 전도사님이 저희 유튜브 보시고, 유튜브 보셨어요?
네.
빠르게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전을 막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은 쉽게 끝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어렵게 끝날 수 있어요. 왜냐면 저항이 심한 아이들이 있고 저항이 심하지 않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생각 있는 아이들은 저항이 심하지 않아요. 어차피 걔네들은 빨리 다른 차 팔아갖고 다시 멘딩하자 이런 느낌이에요. 예. 복구하자 이런 느낌인데, 좀 생각이 없는 아이들은 끝까지 버티면 뭐가 있겠지 하는데, 끝까지 버텨봐야 우리 허위딜러들 아름다운 너희들은 응징을 받고 다 돈을 다 토해낸다는 거 그거 강조할 테니까 저희 영상 우리 허위딜러들 많이 봐요. 예, 근데 오늘 아름다운 청년인 뭐 아름다운 딜러라고 했는데 정말 허위딜러들은 정말 인간 이하의 쓰레기들이에요. 자, 부모님 같은 분한테 사기를 치고 남편이 돌아가셨는데 두 달 지났는데 그런 분한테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차가 필요해서 차를 사러 갔는데 사기를 치고, 암 걸린 사람한테 사기를 치고, 별의별 진짜 인간으로서 하지 말아야 되는 정말 그런 행위 자체를 하는 정말 인간 쓰레기들이에요. 예. 자기 부모, 자기 형제, 자기 주변 사람들 그렇게 상처를 받았으면은 과연 뭐라고 할까. 예. 그리고 까놓고 말해서 연쇄살인마건 강도건 도둑놈 그 뉴스 나오잖아요. 그런 걸 보고 걔네들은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을 욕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예? 사람을 죽이나 이렇게 상처를 주나, 어떤 분들은 오시면 정말 죽고 싶었대요.
그리고 허위 피해 당하시는 분들을 대부분 7, 80%가 다 어렵게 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모든 게 다 캐피탈이에요. 고금리 캐피탈. 두 번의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캐피탈 안 쓰고 신한마이카나 이런 1금융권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도 캐피탈을 쓰게 만들어요. 완전히 금리가 떴더블이에요. 그러니까 4대 보험자나 4대 보험자 6개월 이상, 사업자 1년 이상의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1금융권 신한마이카라든지 우리은행, 국민은행 여러 가지 1금융권을 이용하시면은 신용등급에도 문제가 없고요. 예, 전혀 문제가 없으니 그렇게 이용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라는 걸 또 정보를 드릴게요. 자, 일단 목사님하고 전도사님하고 저랑 해가지고 이 허위 딜러를 압박해서 전액 환불 받을 수 있게끔 할 거고요. 저희 영상 정말 좋으시면은 정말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그래야지만 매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피해 입으신 분이 오셔가지고 구제받을 수 있고, 또 중고차를 사시려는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고 아, 정말 조심해야겠다. 그러면 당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덕분에 또 임 대표가 또 인기 스타가 되니까, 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임 대표에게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